자판하니까 자판기 커피가 먹고 싶네요. 인정?
자, 이 우리 또 사고를 한 달에 한, 한 번씩 치는 것 같은데, 노트북에 물을 흘렸을 때는 일단 최대한 끄고, 하, 이씨, 물이 너무 많이 흘렀다. 이, 일단 자, 이렇게 물이 있으면 딱 바로 닦아야 돼. 요런 틈에 들어가면 안 돼. 물 들어가면 액정에 자국 생깁니다. 물자국. 그래서 바로 최대한 닦아내고, 이렇게 물방울이 맺히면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닦아내고, 여기도 이런 데도 마찬가지. 스피커 같은 데는 다 들어가잖아, 그지?
그런데 그건 후후 불면 될걸 나중에?
이미 지금 이제 뭐 이거는 사망했는데, 최대한 배터리를 제거하고 하는 게 좋은데, 이, 요즘엔 배터리 제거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물 계속 나오네 이거.
그래, 물 많이 들어갔대.
뒤집은 상태로 뒤집어 놔야겠네. 자, 뒤집어서 이렇게 해놓고 배터리부터 빼고,
왜 배터리를 먼저 빼야 되는 거죠?
배터리는 전기가 통하니까, 그러면 전기는 물하고 바로 반응을 해버리기 때문에 자, 부식이나 쇼트가 발생할 수 있다.
음. 음흠.
칩이 손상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분리, 최대한 분리를 하는 거고, 일단 보드까지는 안, 아직 안 들어갔는데,
그쵸. 이 상태에서 이제 에어로 자, 한 이, 삼 일 정도 어, 건조한 상태입니다. 오, 오, 호, 호, 호. 잘 되네요. 다행입니다. 어, 뭐 잘 치지, 다 잘 치지죠? 자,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자판도 뭐 안 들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자판하니까 자판기 커피가 먹고 싶네요. 인정? 이번에 느낀 거는 개인이 근데 이렇게 하기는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 에어 컴프레서가 일단 없잖아. 응.
바로 분해 가능하면 분해하고, 만약에 분해가 불가능하다 그냥 전, 전, 전원만 끄고 바로 센터로.
응. 응. 센터?
보증이 끝났으면 놔도 된다.
음, 보증이 있어. 근데 보증이 있어도 이거 다 유상 아니에요? 물 들어간 건?
많이 비싸겠지.
그쵸. 그냥 제일 좋은 건 노트북 앞에서 뭘 먹지 말자.